저는 평생을 바다에서 살아왔습니다. 바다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역시 채비를 하고 바다에 나가 그물을 던지고 낚싯대를 드리워봐도 그 흔한 물고기 한 마리 잡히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운이 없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이런 날이 계속되니 생각이 깊어졌습니다. 왜 그럴까? 무슨 문제일까? 무엇 때문일까? 바로 그때쯤이었습니다. 그를 만나게 된 것.
저는 시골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며 평생을 살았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면 누구나 좋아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너무 달랐습니다. 그렇지만 그들 중에도 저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 그를 만난 건 그때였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몰려오는 인파로 인해 바다에서 말씀을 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말씀을 전할 배를 빌리기 위해 해변가로 가보았습니다. 그곳에 가니 유독 힘없이 앉아있는 사내가 있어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혹시 배를 잠깐 빌릴 수 있는지요? 그는 아무 말 없이 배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배를 타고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이 끝난 후 그 사내에게 다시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안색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
어부인 제가 요즘 들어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저 깊은 곳에 그물을 한번 던져보지 않겠나.
그쪽은 잘 잡히지 않는 곳입니다만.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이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되리라.
그와 함께 다니니 항상 새로움의 연속이었다. 아픈 자가 낫게 되고 풍랑이 잠잠해지고 누구보다 더 낮은 자를 살피시며 말씀을 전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아이와 같이 순수하시고 부모가 없는 자, 부모가 되어주며 사랑에 굶주려 있는 자에게는 애인이 되어주셨다. 그와 함께하니 모든 것이 새롭다. 그를 보고 있으니 행실이 변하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 생각이 난다. 저는 평생 바다에서 살아갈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분을 만남으로 저의 삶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고통 중에 나와 모든 자의 죄를 대신하시고 나를 피값으로 사신받으신 위대한 실천과 사랑.
다시 오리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가 내 삶의 전부가 되었다. 나를 향한 사랑의 한마디.
나의 말이 이 땅의 꽃이 되어 열매가 나기 시작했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 다시 오리라. 이 말을 믿고 기다려주는 어여쁜 내 사랑.